더불어민주당 호남권 합동연설회가 광주에서 막을 올린 가운데 김대중 컨벤션센터가 호남 민심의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할 수 있다 이재명, 경제 대통령 김동연, 함께하자 김경수. 이십육 일 오후 두 시 더불어민주당 호남권 합동연설회가 열리는 김대중 컨벤션센터는 연설회가 열리기 전부터 수많은 후보자 지지자와 민주당 당원, 시민들 인파로 발 디딜 틈이 없었습니다. 수많은 지지자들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십이 삼 비상계엄 선포로 망가진 경제를 회복하고 국민 화합을 이끌어갈 적임자를 뽑기 위해 일찌감치 이곳을 찾았습니다. 이날 발표되는 후보 확정이 대선 본선 행티켓을 따낸다는 점에서 저마다의 지지자들이 막판 지지세 결집에 나섰습니다. 저마다의 후보를 열렬히 응원하는 전국 각지의 유튜버들도 연설회장을 찾아 민주당 경선 현장을 실시간으로 중계했습니다. 연설회장 밖에서는 이재명, 김동연, 김경수 후보 이름을 연호하는 지지자들로 발디딜 틈이 없었습니다.